안녕하세요. 일 퍼센트 트레이더 신대표입니다. 이번 시간 여러분과 분석해볼 코인 시바이누 코인 되겠습니다. 자, 영상 보시기 앞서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시고요. 자, 시바이누 코인, 자, 영 점 영일삼구 원까지 지금 밑으로 쭉 조정 주고 있는 모습인데 얼마 전까지 어, 십칠 원까지 갔었죠. 자, 어마어마한 상승 보여준 다음에 밑으로 쭉 조정받고 있는 모습인데요. 자, 비트코인 하락과 더불어서 많은 코인들이 지금 조정받고 있는데 우리 시바이누 코인도 그 중에 하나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특히나 이런 강한 시세 뒤에 나온 조정에다가 플러스해서 비트코인의 조정장까지 같이 맞물리다 보니까 조금 더 놀라신 분들 많으실 텐데, 먼저 비트코인 먼저 시황 먼저 알아보고 나서 차트 수급 분석 자세하게 들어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비트코인 추세를 한번 말씀드릴게요. 자, 지금 같은 경우는 이렇게 시황이 전체적으로 좀 흔들릴 때는 비트코인 시황을 보지 않을 수가 없는데요. 지금 비트코인 자, 육천만 원까지 찍고 나서 밑으로 쭉 조정 중인데 지금 오천육백만 원까지 지금 내려온 상황입니다. 사실 조금 더 진작에 내려왔으면 좋았어요. 너무나 좀 가파르게 올랐다는 거죠. 저는 사실 사천오백만 원대부터 사천오백만 원까지 쭉 한번 빠지고 나서 다시 한번 오천만 원 올라가는 그런 시나리오 조금 세웠거든요. 그런데 일월, 이월 달이 너무 얼마 안 남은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세력 입장에서도 일단은 빠르게 올려놓긴 했는데, 자, 거기에 대해서 지금 매물대 소화가 좀 필요한 거죠. 자, 그런데도 불구하고 여러분 지금 아직 추세가 제대로 깨지지가 않았습니다. 자, 먼저 비트코인 처음 추세 시작됐던 그 라인 때 한번 보시자면, 자, 우선 이 파란색 선 한번 보이시나요? 이게 삼십 선입니다. 자, 주봉상, 주봉상 의미인데 주봉상 삼십 선 선이 지금 굉장히 의미가 있다는 거죠. 자, 지금 그거들은 요 구간, 요 구간 보이시나요? 요 구간, 저점 구간이거든요. 올해 사월달. 이 사월달에 요 양봉을 좀 보셔야 돼요. 요 일주일 동안 바닥권에서 지금 기준봉 양봉을 세웠단 말이죠. 그리고 나서 단 한 번도 이 기준봉 양봉의 시가를 깬 적이 없습니다. 그리고 나서 스멀스멀 올라오는 주봉상 삼십 선, 그죠? 계속 올라가고 있고 지금 상단 박스권 이렇게 만들어 놨잖아요. 그런 상단 박스권 만든 윗구간을 철저하게 잘 지지받아주면서 삼십 선을 깼다 하더라도 바로 매우 근접한 지지저항선에서 지지를 받아주고 있죠. 그리고 나서 바로 얼마 전 시월 달에 대상승기 호황기에 맞춰가지고 요 상단 박스권을 뚫음과 동시에 막대한 거래량이 들어왔죠. 그러면서 지금 단 한 번도 추세 꺾이지 않고 날아가고 있는 모습인데 주봉상 삼십 선이 기본적으로 계속 올라가고 있어요. 그리고 나서 주봉상 칠 일선이거든요. 자, 두 달 정도 생각하시면 돼요. 그죠? 일주일이 일곱 개 있으면 대략 한 두 달 정도 되니까, 그지? 이 두 달 선이 있는데 이 두 달 선조차도 지금 제대로 한번 깨진 적이 없어요. 한 달 선만 계속해서 타고 올라가고 있단 말이죠. 심지어 지금도 이 사 일선 한 달 선이 깨지지가 않았습니다. 그래서 요 한 달 선, 특히나 칠 일선이 조금 깨지길 바라면서 오히려 깨져야 나중에 좀 더 올라갈 수가 있거든요. 더 올라갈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오천육백만 원에서 오천만 원까지는 오히려 살짝 조정을 주면 더욱더 건강한 조정이다. 충분히 매물대 소화가 된다면 더욱더 일월, 이월 달에 날아갈 수 있는 기폭제를 마련할 수 있다라는 거고, 지금 현재는 비트코인 큰 추세 깨지지 않았습니다. 그죠? 그런데 이 빌미로 인해서 이 칠 일선이 깨짐으로 인해서 지금 많은 알트코인들이 더욱더 크게 흔들릴 거예요. 하지만 이 기회를 이용해서, 요걸 이용해서 세력 입장에서는 최대한 알트코인들에서 많이 털어먹을 겁니다. 밑으로 쭉 빼야 본인들이 왕창 모아가지고 다시 한번 위쪽으로 크게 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이런 움직임 반드시 알아두셔야 하고요. 구체적으로 바로 본론 들어가겠습니다. 최근에 이런 어마어마한 미친 상승 한번 보여줬었는데, 자, 주봉 차트, 월봉 차트, 그리고 그리고 일봉 차트 자세하게 알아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월봉 차트 보실게요. 월봉 차트 보시면 지금 상장한 지 얼마 안 됐어요. 올해 처음 상장했고, 자, 도지, 도지코인에 맞물려서 이제 시바이누도 있다. 어, 시바견 모델로 해가지고 위쪽으로 쭉 올라간 형태인데요. 엄청나게 위로 올라가 준 다음부터 밑바닥 쭉 빠져나, 빠진 다음부터 쌍바닥, 쌍바닥 잡아주고 나서 다시 한번 재상승해 주는 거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매물대 소화는 조금 확실해 보입니다. 더군다나 이름 자체가 굉장히 좋아요. 코인 같은 경우 사람들의 선호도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중요하지 않을 것 같지만 이름이 중요한 경우가 굉장히 많은데, 우리 시바이누 코인 같은 경우는 사람들의 주목을 굉장히 많이 받고 도지코인, 도지코인과 더불어서 지금 양대 산맥으로 발돋움하려고 지금 올라가고 있단 말이죠. 바로 주봉 차트 보실게요. 주봉 차트 보시면 좀 더 확연하게 보시는데, 자, 처음 상장한 다음부터 어마어마하게 올랐습니까? 영 점 영이육 원까지 올라갔다가 밑으로 쭉 영 점 영일 원까지 미친 듯이 이십 분의 일 토막 났었단 말이죠. 그리고 나서 다시 한번 지금 십사 원까지 올라온 상태에서 여기서 지금 더블만 된다 하더라도 바로 전고점 뛰어넘을 수 있는 상태예요. 그렇게 어마어마한 시세를 줄 수 있는 그런 코인이다라는 거고, 한번 올랐다면 이렇게 열 배씩, 열 배씩 오르는 건 일도 아니다라는 거기 때문에 우리 시바이누 코인 노릴 땐 정말 잘 보셔야겠는데요. 바로 일봉 차트 보시겠습니다. 일봉 차트 보시면 좀 더 확연히 아실 수가 있는데, 자, 여기에 앞서서 먼저 안내 말씀 하나 드리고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제가 유튜브를 통해서 차트 분석, 수급 분석을 통해서 현재 어떻게 되는지, 앞으로 어떠한 방향을 보여줄지 전부 다 말씀드리고 영상 하나의 삭제도 없이 전부 남겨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이렇듯 매매는 기존의 이론도 이론이지만 실전에 어떻게 적용되는지를 직접 해보셔야 된다는 거죠. 그죠? 그런데 직접 해보시면서 많은 경험과 경우의 수를 쌓아나가면 나중엔 주식코인 시장에서 자, 에이티엠기처럼 돈을 뽑았을 수 있다는 거죠. 그런데 제가 이 말을 하니까 이론 공부를 하지 말라는 걸로 착각하시는 분들이 텔레그램 톡방에 꽤 있으셨는데요. 자, 매매의 정답은 없지만 왕도는 있습니다. 우리가 어떠한 기준, 기준이란 중심축을 공부하지 않고 무턱대고 매매를 하다가는 중구난방으로 계속해서 올라가는 거 추격 매수하고 손절하고 어쩌다 벌어도 다 잃게 되는 일이 반복된다는 겁니다. 유튜브를 보다 보면 여러 가지 복잡한 지표들을 마법의 지표인 것처럼 우리 일상생활도 바쁘신 직장인분들, 주부님들, 어머니, 아버님들을 현혹시키는 사람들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린 거지만 기본적인 틀만 있어도 매매하시는 데는 정말 아무런 지장이 없습니다. 기본적인 틀에 많은 경험을 녹이고 심법만 가미된다고 하면 돈을 안 벌래 안 벌 수가 없거든요. 저는 그런 간단한 기준들을 통해서 앞으로 있을 불장에서 여러분들께 큰 수익 보여드리고 그러한 수익들 전부 다 안겨드릴 거예요. 이미 매매를 잘 하고 계시고 제 영상의 분석을 참고 정도로만 보시는 분들은 괜찮습니다만, 이러한 기본적인 틀조차도 잘 모르겠다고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으시죠. 아무래도 접할 기회와 환경이 녹록지 않아서인데요. 제가 그런 분들을 위해서 매매에 필요한 아주 기본적이지만 핵심적인 틀만 담아가지고 피디에프 파일 만들어서 여러분들께 이번에 무료로 구독자 채널 이벤트 진행하고 있습니다. 제 영상 더 쉽게 보시라고 드리는 거고요. 자, 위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이칠공삼 일이칠일로 피디에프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정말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실제 이렇게 파일 총 큰 파일 하나 있고요. 이걸 네 개로 소분해 가지고 있는데 제가 직접 만들고 있는 이 파일이에요. 제가 가지고 있고 실제 유료 강의에서 사용했던 파일입니다. 차트, 거래량, 재료, 시황에 대해서 전부 다 적어놨고요. 내용이 꽤 되기 때문에 이것도 부담스러워 하시는 분들 꽤 있으셔서 각자 소분해가지고 차트, 거래량, 재료, 시황 나눠놔가지고 자세하게 적어놨습니다. 총 네 개의 피디에프 파일 여러분께 다 드리고 있고요. 자, 구독자분 모두께 전부 다 증정해드리는 거니까 선착순이라든가 그런 것들 아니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실제 준다고 하고 안 주는 그런 채널들 많잖아요. 저 신대표 이름과 채널을 걸고 이거 안 준다고 하면요, 제 채널 바로 삭제하겠습니다. 그 정도로 확실하게 드린다는 거고, 이렇게 구독자 이벤트까지 하면서 실제 유료 강의 때 썼던 피디에프 파일 전부 드리는 이유는 아무래도 유튜브 채널 성장이 시간이 오래 걸리는 만큼 불장이 왔을 때 제 채널 초창기에 빠르게 키우기 위해서 직접적인 혜택 드리는 것이니, 자, 필요한 구독자님들께서는 이 기회에 꼭 전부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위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이칠공삼 일이칠일로 피디에프, 피디에프라고 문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보내드릴 거예요. 아셨죠? 정말 제 구독자님들 전부 다 받아가시고, 대신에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만큼은 별도로 돈 드는 것이 아니니까 꼭 눌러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바로 추가 분석 이어지겠습니다. 자, 시바이누코인 상장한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아직 일 년선이 잘 보이진 않아요. 그렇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삼십 선, 이 파란색 선이 한 달 선이다 보니까 이 삼십 선이 굉장히 중요한데, 이 삼십 선을 잘 타고 올라간 다음부터는 다시 한번 지지받아주고 나서 한 번도 깨지 않고 추세 계속되고 있죠. 더군다나 최근에 이런 고점 어마어마한 위쪽 윗꼬리 달아주는 양봉 하나 만들어줬어요. 이게 무슨 소리냐? 앞에 있는 매물대를 전부 다 소화해주겠다는 소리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면, 이제 매물대가 밑바닥이 아닌 고가권에 생겼다는 거죠. 이런 고가권의 매물대 다시 한번 철저하게 잘 다져준다면 이러한 박스권의 하단 박스권으로 통해서 다시 한번 상단 박스권 위쪽으로 날아갈 수 있는 또다시 새로운 계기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무조건 지켜보셔야겠는데, 지금 현재 같은 경우는 좀 자세하게 보시자면 지금 현재 이러한 구간대, 이러한 구간대 굉장히 중요해 보입니다. 왜? 얼마나 뚫기 힘들면 이렇게 강한 거래량 심어서 뚫어줬어요. 뚫어준 다음부터 다시 한번 밑으로 쭉 빠지고, 하지만 다시 한번 자리 잡아준 다음에 다시 한번 올려주고 다시 한번 받아주고 있죠. 즉 세력 입장에서 요 일삼 원, 일사 원 사이 매물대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판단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 대한 매물대 소화 조정, 조정만 잘 이루어진다고 하면 다시 한번 추가 반등 일어날 수 있겠는데요. 자, 이러한 시바이누 코인의 기본적인 세력의 평단가 굉장히 하단에 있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인 매수가, 추가적인 매수를 통해서 평단가 올리면서 박스 올리는 거거든요. 그리고 추가적인 목표가 어디까지 날아갈지 제가 시바이누 코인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해당 실시간 해외 공시 사이트들 그리고 보고서들, 세력들의 동향 파악을 위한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으로 정리해서 이 코인을 어디서 사서 어디서 팔아야 할지 전부 다 백 퍼센트 무료로 공유해 드릴 테니까 받아가셔가지고 이 안에 있는 전략대로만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코인 전략 대응 자료집 안에 모든 것을 담아놨어요. 현재 세력들의 목표가, 평단가, 그리고 기간, 매수 타점 전부 다 대공개해드렸고 추가 매수나 신규 매수가 가능한 저점 매수 타점까지도 다 적혀 있습니다. 여러분 코인을 몰라도 괜찮고 바빠도 괜찮습니다. 제가 알려드리는 정확한 가격 전략 그대로만 따라 하시면 되는데요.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만 백 퍼센트 다 무료로 드리고 있고 여러분들께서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만 꾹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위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이칠공삼 일이칠일로 코인명과 자료집 적어가지고 문자 보내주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제가 전부 다 자료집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유튜브 백날 첫날 찾아보셔도 목표가까지 알려주는 유튜브 절대 없습니다. 하지만 저는 전부 다 적어놨다는 거죠. 자, 그만큼 자신 있기 때문에 저작권 등록까지 다 돼 있으니까 저희 구독자분들이 개인적 용도로 쓰는 것 제외하고 상업적 용도로 불법으로 퍼가는 사람들은 생각하시고 가져가셔야 될 거예요. 자, 이러한 것들 영상으로 그냥 말로 하면 되지 왜 이렇게 힘들게 보고서까지 찾아가면서 대응자료 만들고 우리에게 무료로 주느냐라고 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요. 지금 세력들이 이런 영상들 전부 다 찾아보다 보니까 우리가 이러한 가격 전략 함부로 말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 몇 분이나 되신다고 우리끼리만 공유해서 크게 수익 보자 이 말입니다. 그런데 제가 다 백 퍼센트 다 무료로 드리고 있는 이유, 바로 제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이거 한 번씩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최신 대응 자료집 이대로만 따라 하신다면 여러분들 모두 충분히 백 퍼센트 수익 보고 나오실 수 있다고 저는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시작되는 거고 여러분들께 기회 다 드리고 있습니다. 위에 상단의 번호 공일공 이칠공삼 일이칠일로 코인명과 자료집 같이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여러분들만 사용하시고 절대 외부 유출하지 말아주세요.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만 감사의 마음을 담아서 드리는 선물이니만큼 꼭 가져가셔서 큰 수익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코인 같은 경우는 단기적인 급등 시세 많이 나오는 관계로 실시간 대응이 또 굉장히 중요한데요. 제가 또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오백 명 코인방 지금 마련해 놨습니다. 실시간으로 대응하실 수 있게 뉴스 등 바로바로 즉각적으로 실시간으로 전달해 드리고 있는데요. 그전에는 공개방으로 이천 명, 삼천 명 운영해 봤는데 그러다 보니까 광고쟁이들도 너무 많이 들어오고 제 구독자분들이 오히려 피해를 보시더라고요. 그래서 비공개로 운영하고 있으니까 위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이칠공삼 일이칠일로 구독과 코인명 같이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여기 보이시는 채널 관리 쪽에 초대 링크 보이시죠? 요거 바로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제가 이십사 시간 여러분들의 수익을 위해서 노력하는 만큼 꼭 큰 수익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한 가지 더 도움드리려고 하는데요. 최근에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승인이 거의 확실시 되어가는 가운데 비트코인뿐만이 아니라 이렇게 알트코인들도 어마어마하게 매수세가 몰리고 있습니다. 그동안 숨죽여 지내왔던 알트코인들이 이제 기지개를 켜면서 급등하는 모양새를 보여주고 있는 건데요. 이렇게 알트코인들은 주식으로 치면 코스닥과 마찬가지로 짧은 시간 빠른 급등을 통해서 많은 수익을 가져다 주기에 시드 불리기의 효자로 불리는데요. 하지만 그만큼 리스크도 있어서 많은 알트코인 중에서 매매할 수 있는 종목들은 한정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종목들을 고르는 선구안이 굉장히 필요한데요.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 채널 성장을 위한 무료 이벤트로 하루에 한 종목 십 퍼센트 이상, 이십 퍼센트 이상 먹을 수 있는 코인 한 종목씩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정확하게 박스권 전고점 뚫어가는 요 타이밍 때 요날 말씀드렸고 결국은 어마어마한 급등 일어났었죠. 감사하게도 많은 분들께서 따라오셔가지고 적잖게 수익 내고 계시는데요.
얼마 전에 큰 시세를 줬던 룸 네트워크 적게는 이렇게 팔 퍼센트, 사 퍼센트 수익을 가져가시지만 많게는 이십 퍼센트 이상 이, 삼 일 안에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수익 다 가져가고 계시거든요. 단 하나의 거짓 없이 구독자 여러분들의 실제 수익률 현황이며 매일같이 정확한 타이밍에 종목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모스코인 같은 경우도 적은 금액이라도 오십만 원이라도 이렇게 열 배, 오백만 원까지 불릴 수 있는데요. 하지만 너무 이런 것에 꽂히기보다는 적은 돈이라도 이렇게 칠 퍼센트, 팔 퍼센트 조금씩 모으다 보면 어느새 크게 불려져 있는 내 돈을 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욕심내지 마시고 하루에 이십 퍼센트씩만 꾸준히 누적해서 수익 쌓아나가시는 연습, 구독자 이벤트 때 꼭 해보시라는 거죠. 사실 이렇게 단기간에 급등하는 종목 같은 경우는 타이밍을 정확하게 잡아야 그 리스크를 최소화하고 크게 먹을 수 있는 건데요. 제가 말씀드린 종목들을 무작정 가격대 상관없이 오르니까 사느냐? 절대 아니라는 거죠. 왜냐하면 이런 긴 꼬리들 달아주면서 개미털기 심하게 할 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단기간에 급등하는 종목들 같은 경우는 정말 매수하는 그 타이밍이 중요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는데요. 그래서 매일매일 종목들이 나오지 않았었어요, 사실. 하지만 지금 이티에프의 승인 예정으로 매일같이 하루에 한 개에서 두 개 종목은 단타 종목이 나오니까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는 채널 성장을 위한 무료 이벤트로 이렇게 문자 보내드릴 수 있는 거고요. 백 퍼센트 다 무료로 진행하니까 한번 받아보셔서 소액으로 연습하시고 조금씩 시드 불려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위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이칠공삼 일이칠일로 급등! 급등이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바로 오늘부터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정확하게 오르기 직전 그 타이밍에 알려드리니까 절대 놓치지 마시고요. 자, 위 상담번호 공일공 이칠공삼 일이칠일로 급등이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코인 불장 이제 시작입니다. 제가 이렇게 추천드리는 종목으로 매일 십에서 이십 퍼센트씩 꾸준히 수익 드시잖아요. 드시고 나면 기분 좋아지시고 그, 그 기분 좋아진 상태 그대로 오셔가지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 눌러주시고요. 아셨죠? 항상 좋은 종목 추천드릴 수 있도록 이십사 시간 불철주야 분석하겠습니다. 이상 상위 일 퍼센트 트레이더 신대표였습니다.